짱이가 오늘 조금 피곤하대요.
아, 그래서 그런가 이게 딱 북어거든요?
네, 이게 오늘 저희 레오가 지금 감기를 해서 좀 재치기도 하고 기침도 해요.
네.
그 눈물도 조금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들의 보양식이죠.
아, 네. 네.
황태를 가지고 오늘 황태국을 좀 끓여주려고요.
황태.
네.
강아지가 기운이 없으면 황태, 북어를 주면 좋다.
네. 네.
아유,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하다 보면 정말 걱정이 되는 게 혹시 여기에 가시가 있을까 봐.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가시 있는 것도 있던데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황태 채가 이제 거의 없긴 하지만 이걸 이렇게 다 붙들어 보면요.
네. 네. 네.
이렇게 뼈 같은 게 가는 뼈지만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이걸 꼭 이렇게 다듬어야 되거든요.
아.
이 황태는요, 그렇게 해독 능력이 뛰어나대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 술 먹고 난 다음에도 드시고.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안에 노폐물도 빼내고 그런다는데 강아지한테는 더더구나 이게 산삼 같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맞아요.
네.
맞아요. 선생님, 이거 좀 짤 것 같은데요, 생선이어서.
네. 그죠, 그죠.
네.
선생님, 제가 설마 그냥 하겠어요?
<laughs>
비법이 하나 있죠?
맹물입니다, 맹물.
짜자잔. 네, 요게 오늘의 비법이에요.
맹물. 아, 네.
강아지들을 줄 때는요, 물을 부어서 요 짱기를 우려내는 거예요.
아, 짱기를 이렇게.
요걸 요렇게 좀 조물러 주신 다음에 식초를 약간만 넣으시면 빨리 짠물이 빠져요.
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물을 갈아서 요렇게 한 10분 정도 담궈 두시는 거예요.
오, 네. 네.
그래서 요런 상태로 오늘 저는 끓일 거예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 가방 선생님 늘 들고 다니시는, 근데 거기 뭐 들어있어요, 선생님?
거기가 지로 영수증하고요.
네.
<laughs>
저는 매 방송마다 너무 궁금했어요.
사실은 그걸 왜 들기 시작을 했냐면
네. 네.
너무 물려서 시작을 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렇구나.
방어하려고 찾다가 찾다가 찾은 게 이제 네모난 가방을 이렇게 방패였었어요, 사실.
아, 네네네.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다져보세요, 곱게.
알겠습니다. 제가 카레도 만듭니다.
아, 그래요?
<laughs>
카레는 투벅투벅 써니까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4분의 3박자로 썰으세요.
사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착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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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다지시면 돼요.
그거 뭐 누구 주려고 하는 거죠?
아, 네.
이거 지금 이거 딱 보니까 누구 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밑에서 야 너희
그건 채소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꼭꼭꼭꼭꼭꼭.
네. 저 TV 보니까 예전에
아이, 그래. 네, 그거는 이제 퍼포먼스를 하는 셰프들이 하는 일이고요.
아, 그래요?
네. 집에서 그랬다가는 애플파이도 베란다 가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나죠.
<laughs> 전 절대 안 하죠, 집에서.
큰일 나죠.
절대 안 하죠. 제 아내가 프렌치 뭐라고 하는 과자 까는데 아내가 튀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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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싱크대에서 먹으라고 했어요.
안 해보고요.
네.
그냥 친정 가야겠다.
근데 제가 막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선생님.
네.
<laughs>
여기다 국수 말고 싶다.
그러게, 아, 맞아요.
네, 그죠, 선생님? 네.
그거예요. 자, 일로 와봐.
이렇게 해서.
일로 와봐. 이것도 개슐랭 가이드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예쁘다.
아우, 잘 먹네. 뻑이 어디 갔죠? 뻑이 여기, 여기. 엄마 여기.
뻐기라, 뻐기, 뻐기, 뻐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뻑아. 그래, 너도 먹어.
<laughs>
<laughs>
이 정도면은 우리 개슐랭가이드 이거 저 3스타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이건 아마 아이들이 일상적으로 하기에는 2스타 정도.
네. 2스타 정도.
네. <laughs> 제가 누가 어떤 와이프가 이렇게 해주냐, 참 장가 잘했지 그랬더니 이렇게만 하고 더 이상 얘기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야, 내가 저렇게 인물은 없어도 내가 잘하니까 그게 더 좋죠.
와.
그러니까 가만히 있더니 난 그냥 요리 잘하는 사람하고 살아봤으니까 다음엔 예쁜 사람하고 <laughs> 살아보고 싶어.
진짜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퍼기가 다 먹어요, 혼자.
네, 거기 너무 좋아해요.
욕심쟁이 같아요.
쟤 어제 술 마셨나? 뭐 저렇게.
<laughs>
<laughs>